커스터마이징. 후후! 내가 돈다요. 내가 돌아간다요. 후후! 자, 손, 와, 손 겁나 크게. 어, 역시 손이 커야죠. 팔 겁나 길게. 와. <laughs> 아니, 이거 완전 뭐예요? 이거 무슨 생명체야, 이거. 여기서 이제 머리 키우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머리 크기를 키우면은
Nope.
이상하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태어났습니다. 생존자 이름은 개. 어, 어, 어. 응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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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예. 내가 태어났어요. 어, 아, 너 어떻게 때려야 되나? 아, 맞아. 일단 때려야 돼. 어쩔 수 없어요. 피를 깎아야지. 얘를 기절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아무 열매나 쑤셔줘요. 이제 얘가 먹어요. 어, 벌써 먹었죠? 자, 도도는, 도도 이름은 뭘로 할까? 그냥 도도 일. 귀찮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도도새가 저의 동료가 됐습니다. 어, 누구, 오, 도도새! <gasps> 너 뭐냐? 아! 오, 어? 좀 세 보이는데? 야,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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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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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죽었네? 아. 어, 죽었으면은 이제 계속 때려져가지고 생고기를 얻을 수 있죠. 개꿀. <laughs> 어, 얘 뭐야. 아예, 제가 하트 뜨는 애들은 내가 좋아서 오는 건가? 아, 얘네 나, 아, 아니야! 이런 나쁜 놈들! 하트 띄워가지고 착한 놈들일 줄 알았더니 나 먹고 싶어가지고 하트를 띄운 거였어? 어, 도도새 안녕? 너라도 길들여야겠다. 기절해, 빨리 그냥. 오케이. 아니, 계속 나와. 어! 어? 아! 아, 너네 때문에 도도 죽었잖아, 이거 내놔. 일단 뭐 집부터 한번 만들어볼까? 네, 보금자리. 아, 이, 오, 으, 아, 으, 아, 너무 아파. 으, 아, 아우, 야. 우와. 어때요? 제 집 어때요? 개멋있죠?
별로.
별로예요? 제가 봐도 그래요. 자, 이제 집 천장만 달면 될 것 같아요. 예! 오! 대박! 오! 예쁜데? 오. 진짜 누가 봐도 집인지 모르겠다.
너무 외롭다. 나는 게임 속에서도 아싸인 건가? 도도새 친구를 사귀었지만 귀찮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도도새가 저의 동료가 됐습니다. 도도새 친구를 어떤 새새끼가 어, 누구? 오, 도도새! 데려가 버렸다. 결국 나 혼자가 돼버렸다. 하지만 집도 생겼고 쓸모없는 침대도 생겼고 모닥불도 생겼다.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다. 고기는 정말 맛있다. 끝. 까꿍. <laughs> 까꿍. <laughs> 까꿍. <laughs> 까꿍. <laughs> 어, 뭔 소리야? 새소리, 새새끼 소리 같은데? 짝짓기 할 상대를 찾고 있나봐요, 이 야밤에. 역시 밤을 즐길 줄 아는 놈이구만. 조련 중. 오! 아싸, 친구 생겼다. 아, 베스트. 이, 이 친구 이름은 베프로 정했다. 넌 나의 베프야. 오케이? 일로와. 어쩌쩌. 얘네 암컷. 어, 똥 쌌어요. 어, 똥 쌌어. 죽고 싶냐? 마, 어디서 감히 밖에다 그렇게 똥을 싸냐 이 말이야. 나도 쌌지? 떼떼떼떼떼. 오, 저 뭐야? 어, 쟤 초식 공룡 아닌가 저거? 어, 저는 거대한 공룡 기다리고 싶어.
안 돼요, 육식.
아, 저 육식이에요? 아, 그런 거 말하면 재미없지. 에이. 나 이거 초식인 줄 알고 또 뛰어가다가 오, 육식이야 하면서 이렇게 도망가는 재미가 있는 건데 그걸 또 말해가지고 또 이렇게 방송을 망치시네? 와, 개무섭다. 우와. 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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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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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어, 잠깐만요. 싸우지 마. 아! 어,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슬퍼할 때가 아니었어. 오, 오, 오. 와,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아, 이렇게 끝나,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순둥이. 어, 순둥하다, 순, 어, 나 탑승할 수 있어. 오, 예, 오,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를 향해 가면 죽어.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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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달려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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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너의 레벨을 올려줄게. 어디야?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속도에 올인. 가자. 후후, 신난다. 이. <laughs> 개귀여워. 오케이. 이 친구는 이쁜이. 예쁘게 생겼으니까. 예쁘게 생, 어, 어, 예쁘게 생겼네. 어. 너는, 아, 쓰다듬어준다. 아이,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둥가, 둥가. 이 친구는 딱히, 오, 뭐야! <laughs> 어, 됐다. 너는 센 놈, 센 놈으로 키운다. 오케이? 와, 기분 좋아서 발동 싸죠? 어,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저 잡아야 돼, 저건 잡아야 돼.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샷! 아, 하! 예! 네, 때려야 되나? 아, 기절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너는 무게 좀 올리고 나 태워야 되니까. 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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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우리 이쁜이 쓰다듬어주고. 음, 아, 너무 좋아요. 따라와, 친구야. 아우, 씨. 넌, 너넨 따라오지 말고. 아, <laughs> 짜증나네. 아, 너 흩어져. 아하. 어, 그렇지, 이거다. 오케이. 아, 센 놈만 따라와. 오, 너는 여기서 집 지키고 있어, 일로와. 오, 힘들다. 아, 우리 어린애들. <laughs> 이렇게 애 키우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 돌리고, 돌리고. 또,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내려온다. 알아서 잡히러 온다. 예. 후후. 예. 후후. 너는 땅을 내려오면 안 됐어. 기절해, 빨리. 조용히 기절하란 말이야. 뗐지, 뗐지, 뗐지. 그렇지. 잘 잔다. 빨리 나의 것이 되어라. 일단 또 새 친구 찾았고, 이제 트리케라톱스. 트레, 트리케라, 트, 트. 어, 됐다. 어, 안 돼! 안 돼, 이 자식아! 다시 기절해! 다시 기절해! 어딜 감히 내 신성한 고기를 먹고 날아가려 하느냐? 안 되지. Taming 된 거라고요? Taming 됐다고 안 떴잖아. Taming 다 한 거였어요? <laughs> 미안해. 풀피 채워줄게, 내가. 죽는 거 아니지? 안녕, 트리케라톱스. 너를 내가 잡으려고 하는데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 가자! 아!
아, 내가 꼈어, 미친. 아, 가자! 아, 씨. 과연 몽둥이로 트리케라톱스 때려잡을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리케야. 죽어! 아, 아우! 와, 이렇게 날리는데 어떻게 때리라고? 우와. 어! <laughs> 이런 미친. 일부러 그랬죠. 또 나 죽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어? 아, 센 놈! 센 놈 멈춰! 아! 좋냐? 아, 아, 좋아? 야, 좋냐고. 신났어? 아, <laughs> 진짜 또. 아, 또 이걸. 아, 너 계속 세져라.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죽지, 아주. <laughs> 우리 순둥이 친구들 만들어줄까? 심심한데. 어! 아, 저 새새끼. 이씨, 맞췄다. 한 대 맞췄다. 아, 새새끼야. 일로와, 너 오늘 끝장을 보자. 그렇지! 와. 아. 야. 야. 어. 잡아라! 호호! 성공이야. 오케이. 어, 됐다, 됐다. 트리케 됐다. <laughs> 킹왕짱 센 놈. 좋았어. 어, 내렸다, 내렸다. 오케이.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형씨, 거기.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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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다! Yes! 후후! 이번엔 실패 안 한다. 이대로 지겠죠? 오케이. 우리 순둥이나 타자. 예! 어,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서 갈 수가 없. 너는 얼굴 마담. <laughs> 아, 도도새 잡을 수 있어요. 예. <laughs> 어, 우리 도도새예요. <laughs> 이 친구 이름은 비행 청소년. <laughs> 오케이. 얘들아 모여라. 사진 찍자. 얘들아 모여라. 이쁜이 순둥이도 모이고 정모하자, 정모.
A few minutes later.
도도는 이렇게 죽어서 어, 겁나 편해. 도도는. 던지면 되잖아. 던져! 오케이. 자, 오케이. 구도 나오고 있어요. 좋았어. 청소년, 너 비행 청소년. <laughs> 아, 니까 개쩐다. 어, 그치? 딱 멈춰. 니 자리를 알라. 그렇게 했어, 그냥. 아, 씨, 비행 청소년, 진짜. 어, 대, 대, 뒤돌아. 뒤만 돌아줘. 뒤만 돌아줘.
어! 아, 이쯤인데? 지금이다! 아, 니가 아니야! 니가 <laughs> 아니야. 오케이! 어, 이 정도면 되겠지? 아, 근데 애들 가리네. 얘를 좀 더 앞으로 가자. 아, 아, 예. 후, 후, 됐다. 자, 이렇게 해서 견뭉과 오합지졸들 이렇게 식구가 탄생했습니다. 자, 이 친구들과 함께 앞으로 아크 세상을 한번 파헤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아크 세상으로 돌아올게요. 바이바이.